천구백팔십삼 년 작고 하얀 공이 하늘로 솟구쳤다. 공은 땅에 닿을 뻔도 했지만 누군가의 토스가, 누군가의 응원이 공을 다시 하늘로 밀어올렸고 같은 꿈을 가진 사람들의 손에 연결되고 연결되어
승리의 시간이 왔다. 북을 울려라.
마침내 하얀 공은
모두의 함성은 하나가 되리.
누구도 도달한 적 없던
언제나 꺾이지 않는 천안의 함성, 오늘도 현대의 승리가 되리.
높은 하늘로 뻗어나갔다.
강하고 힘차게 뛰어올라 저 하늘에 닿을 만큼 현대는 강하다.
사십삼 년 전 현대자동차 서비스에서 시작된 단 한 번도 멈추지 않았던 랠리가 이룩한 새로운 역사. 포기를 모르는 심장과 리그를 바꾼 리더십과 팀워크로 승리를 향한 우리의 여정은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현대캐피탈 스카이워커스.